안녕하세요, 빅토리아입니다. 지난번 영상 따라 투빗 거래소 가입하셨죠? 로그인을 해서 내 UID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유아이디를 소개하신 분께 꼭 보내주셔야 셀퍼럴, referral 요율을 받을 수 있어요. 필수 사항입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스토어에서 투빗 거래소 검색해서 설치합니다. 설치된 어플을 실행시키면 맨 첫 화면에서 왼쪽 상단 사람 모양 동그라미를 선택합니다. 보이는 화면에서 로그인 선택합니다. 가입 시 썼던 이메일이 아이디입니다. 가입 시 입력했던 비밀번호 영문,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기호 입력합니다. 바로 로그인 선택. 로그인 후 첫 화면에서 왼쪽 상단 사람 모양 동그라미 선택합니다. 이런 화면이 뜨죠. 여기서 화살표 방향에 있는 UID 번호를 복사해서 소개 링크를 주신 분께 카톡으로 붙여넣기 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투빗 거래소 referral 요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